안녕하세요. 인터넷 신문 방송 뉴스피프라임 주대환 기자입니다. 이번에는 22대 총선에 대전광역시 대덕구 국민의힘으로 출마한 박경호 후보를 만나 출마의 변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후보님 간단한 인사 소개를 좀 해보시죠.
예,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대전 대덕구 국회의원 후보 박경호입니다. 저는 대청댐 수몰민 출신입니다. 대전에서 초중고를 나왔고 또 대전에서 결혼한 대전 사람입니다. 그리고 검사와 또 국민권익위 고위공무원으로 약 5년간 대전과 세종에서 근무한 대전 충청 사람입니다. 저는 이번에 우리 대덕을 좀 새롭게 창조해서 우리 대덕 구민들이 살기 좋은 그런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이 대덕구 국회의원으로 출마를 했습니다.
예, 대덕구가 좀 많이 낙후되긴 했습니다만, 우리 요번에 22대 총선에 출마를 결심한 이유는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한마디로 우리 자유대한민국의 헌정 질서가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잘 알다시피 우리 위장 탈당으로 지금 검수완박법을 통과시켰고 또 그 이후에는 양곡관리법, 노란봉투법, 방송 3법 이런 것들을 민주당의 독주로 이제 입법 독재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일방적으로 처리하고 더 나아가서 아무 죄 없는 장관들과 검사들을 상대로 탄핵을 발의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비명횡사, 친명횡재라는 말이 있듯이 이재명 대표의 공천 학살로 민주당이 아주 그 사당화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런 그 이태로운 사태에 우리 자유대한민국의 헌법 질서를 수호하기 위해서 저는 이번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요번에 우리 대덕구를 지역구로 선택한 이유가 있으신지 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대덕구가 대전 5개 구중에서 가장 발전이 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가장 할 일이 많다고 제가 생각되었고, 그래서 지금 우리 전국적인 그런 화두가 됐습니다만 인구 감소로 인한 지역 소멸 위기가 곧 다가올 지역 중에 하나가 우리 대덕구가 아닌가. 그래서 저는 이러한 우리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이 지역의 일자리를 많이 창출하는 것이 이런 지방 소멸을 막는 좋은 방법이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속칭 디밸리 프로젝트를 추진했는데 그것은 노후화된 산단을 이제 최첨단 산단으로 변모시키고 또 우리 수자원공사 앞에 거기 물을 산업자원으로 하는 물밸리 디지털 산업단지를 조성하겠습니다. 또 이제 도심 철도 지하화법으로 인해서 우리 10만 평 부지, 우리 대덕을 동서로 갈라놓은 약 10만 평 부지 조차장 부지를 국제 컨벤션 센터, 또 산업전시장, 또 멀티플렉스 극장, 웨딩홀, 대형 쇼핑센터 이런 것들을 유치해서 그야말로 우리 100년 대전 경제의 마중물로 삼는 그런 종합적인 개발을 추진할 계획에 있습니다.
대덕구의 그 국민의힘 당내 그 경선에서 승리를 하셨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소감을 좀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이제 오래전 일인데요. 너무 경선에 이제 승리에 만취할 시간은 지났고요. 이제 본선이 시작됐습니다. 본선이나 경선 때나 저는 항상 우리 민심은 천명이다 이런 자세를 가지고 주민들의 소리에 경청하고 주민들을 한 분이라도 만들려고 발로 뛰고 또 그분들과 만나서 여러 가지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보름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선거 분위기는 어떻게 느끼고 계십니까?
예, 오늘도 우리 출전 기념식을 우리 당원들 그리고 선거 캠프 사무원들로 이제 예정된 분들이랑 같이 했는데 아주 분위기 좋습니다. 모두 승리를 위해서 우리 한 발짝 더 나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이렇게 힘을 합해서 우리가 똘똘 뭉치면 능히 우리 대덕구에서는 승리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대덕구의 이제 그 구민들을 많이 만나고 계실 텐데 어떤 말씀을 가장 많이 하시는지요?
여러 말씀하시죠. 싸우지 마라. 그리고 열심히 해라. 그리고 이번에 지면 큰일 난다. 우리 헌법 질서 무너진다. 그래서 꼭 이겨라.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우리 민심을 듣고 우리가 승리를 해서 이 헌정 질서를 바로 잡고 또 대덕을 더 크게 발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대덕 발전이라는 큰 숙제가 저희들 앞에 있는데 다행히 우리 정부 여당은 대통령 또 대전시장, 대덕구청이 모두 국민의힘입니다. 이제 한 명 국회의원이 정부 여당 국회의원이 돼서 중앙으로부터 많은 예산 지원을 받아 우리 대덕을 발전시키는 것이 이 지역 국회의원의 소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정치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요? 또 정치적 목표나 가치관을 말씀 좀 한번 해주세요.
정치는 국민을 통합하는 거죠. 분열된 정치를, 분열된 국민들을 통합시키고 하나의 가치로 통합시켜서 우리나라를 발전시키고 또 국민을 잘 살게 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국민의힘 당협 조직도 이제 한 팀이 됐고, 또 제가 또 당선이 되면 야당과도 화합을 하면서 통합시켜 또 포용하면서 같이 정치를 해 나가겠습니다.
후보님께서 가장 관심을 갖고 있는 국가 현안 중에 두 가지를 구체적으로 그 해결 방안이 있다면 좀 한 말씀 해주세요.
첫 번째는 사회적 갈등입니다. 우리 지금 사회는 지역 간은 물론이고 계층 간 또 이념 또 이런 여러 가지 갈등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변호사로 10년 또 검사로 20년 근무를 했는데, 이런 저희 경험에 비추어서 갈등을 조화롭게 하는 그런 갈등 해결법, 갈등 조정법 이런 것들을 한번 만들어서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 대덕뿐만 아니라 우리 전 세계적, 우리 전국적인 문제이기도 하는데 인구 감소로 인한 지방 소멸입니다. 그것은 이제 젊은이들이 이제 결혼을 기피하고 결혼을 해도 애 키우기 힘드니까 안 낳고 이런 좀 현상이 있는데, 결국 그것은 일자리 창출을 통해서 고부가 가치의 일자리를 통해서 일자리를 만들어주고 또 결혼할 수 있는 여건 마련해주고 또 애를 낳으면은 잘 키울 수 있는 여건을 정부가 해줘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중앙당에서 이제 다자녀를 세 자녀에서 2명으로 줄였고, 또 세 자녀에게는 등록금을 또 무료로 해준다는 그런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이건 이제 육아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그런 정책인데 저는 아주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회의원이 된다면 시급히 해결해야 할 대덕구의 현안 중에 두 가지만 좀 말씀해 주십시오.
첫째, 지방소멸 문제입니다. 일자리 창출. 그래서 여기가 낙후됐으니까 아까 말했던 디밸리 프로젝트, 속칭 대덕에서 이제 우리 서로의 구로공단처럼 여기를 노후화된 산단을 첨단 산업단지로 재개조해서 또 거기에 공장만 저대해서는 경쟁력이 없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청년들이 즐길 수 있는 문화시설, 카페, 또 주거시설도 거기다가 이제 집어넣을 계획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일자리를 창출하고, 또 하나는 이 문화 여가 시설, 또 교육적인 어떤 혜택 이런 것들을 이 지역 주민들한테 많이 줘야 됩니다. 그런 것들을 해결하면은 이제 주민들이 충분한 문화와 복지 또 교육을 받으면서 이 지역을 에서 정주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면 이제 향후 우리 대덕은 지금 인구가 감소하고 있습니다만 앞으로는 이제 살기 좋은 대덕이 돼서 인구 감소 현상은 정체될 것이라, 이제 막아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대덕구에 있는 그 1, 2공단, 오래된 공단이죠.
예, 예,
예, 거기를 가보면 많이 낙후돼 있어요. 바닥 그 도로서부터 인도가 제대로 없는 곳도 많고 그렇거든요.
예,
그 이제 우리 박경호 후보님이 이제 그 공약을 좀 말씀을 좀 해주셔야 될 때가 됐는데 좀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좀 전에 말씀드린 것을 좀 부연 설명하면 대덕을 재창조하겠다, 디밸리를 만들겠다는 게 제 공약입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산업단지에 공장만 지어대서는 경쟁력이 없으니까 거기에 이제 문화시설이나 주거시설도 같이 짓고, 서울의 이제 구로 공단이 지밸리로 바꾼 것처럼 그래서 최첨단 융합단지를 변모시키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아스콘이나 레미 공장 그런 것들은 외곽으로 좀 돌리고요. 두 번째는 이제 물밸리 디지털 산업입니다. 물을 산업자원으로 하는 것을 그 수자원 본사 근처 신대지구에 오늘도 대전시장께서도 이제 발표를 하셨는데, 거기에 그런 물산업 디지털 클러스터를 만들어서 물을 자원화하고 이를 생산하는 그런 산업단지를 만들 겁니다. 예컨대 수소에너지라든지 반도체를 깨끗이 씻어내는 기업용수 이런 것들을 생산하는 그런 기지를 만들 것이고, 무엇보다도 이제 조차장 부지, 이게 참 아직 정확한 그림이 안 그려져 있는데, 다시 다행히 도심철도 지하화법이 통과됨에 따라서 거기를 개발할 수 있는 근거가 생겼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 지역을 어떻게든지 좀 개발해서 국제적인 컨벤션 센터나 대형 쇼핑센터 이런 것들을 유치해서 이 지역 경제를 좀 발전시키는, 제 공약이 이런 것들을 지금 내세우고 있고, 또 너무 개발만 하면 안 되니까 여기 천혜의 환경이라고 할 수 있는 대청댐과 우리 계족산이 있거든요. 이것을 친환경 관광 명소로 개발을 해서 그야말로 모든 우리 구민들이 또 대전 시민들이 편히 쉬고 즐길 수 있는 그런 휴양 명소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지금 이제 본선 상대 후보들이 현역 의원도 있고 전 그 대덕구청장도 하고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이제 박영순 의원도 있고 또 더불어민주당의 이제 최고위원으로 있는 박정현 전 그 대덕구청장, 두 분에 대한 평가를 좀 해주신다면 좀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우리 박영순 의원이 4년 전 선택을 받아서 나름대로 이제 활동을 했지만 중앙정치에서는 열심히 했나 모르겠으나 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많은 성과가 없다, 이렇게 이제 평가가 됩니다. 우리 또 박정현 후보는 너무 권력에만 쫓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명횡사, 친명횡재라는 말이 있듯이 이제 친명계로서 이제 이번에 공천을 받았는데, 그분의 이제 과거 활동이나 구청장 경력 이런 거 볼 때 너무 권력만 쫓고 또 자기 편만 이렇게 돌보는 그런 성향이 좀 있어서 조금은 아쉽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야당 그 두 후보들이 를 이제 비교했을 때 본인의 그 경쟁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검사로 20년, 변호사로 8년, 그리고 고위공무원으로도 한 2년 가까이 근무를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런 공직에 있으면서 많은 예산 편성이나 집행을 해본 적이 있고, 또 제가 법률가이기 때문에 입법에 능합니다. 정책을 입법으로 반영하는 그런 경험이 있고, 실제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2년 동안 파견 근무를 통해서 법을 만드는 그런 과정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저의 실무적인 경험이 저의 큰 무기가, 큰 능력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박경호 후보님이 당선된다면 어떤 상임위에 들어가 역할을 하고 싶으신가요?
대덕 발전을 위해서 저는 국토교통위원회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아, 예.
아까 말했던 디밸리 프로젝트를 추진하려면 가장 밀접한 상임위원회가 이제 국토교통위원회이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서 우리 저희 대덕구의 현안 그 사업뿐만 아니라 대전시에서 시행하는 여러 가지 트램이라든지 이런 산업단지 유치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업들을 성실하게 또 이렇게 우리 주민들 또 시민들을 위해서 잘 추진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그 총선에 임하는 각오에 대해서 대덕구민들에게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예. 그동안 저를 이렇게 따뜻하게 손잡아 주시고 또 여러 가지 좋은 의견을 주신 우리 대덕 구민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보답할 차례입니다. 당선이 되면 그분들을 위해서 대덕을 크게 발전시키고 살기 좋은 그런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지금 그 민주당에서는 자기들이 다 발목 잡고 또 윤석열 정부가 뭘 하려면은 무슨 검찰 독재다 이런 그야말로 허무맹랑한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러한 것들을 우리 주민들이 잘 알고 계실 거라 믿고, 이번 총선은 그야말로 우리 공천학살로 자기 사당화의 길, 방탄국회의 길을 걷고 있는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심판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민심은 천심입니다. 천명입니다. 하늘의 뜻입니다. 그동안 방탄국회 또 검찰도 못하고 또 우리 법원도 못한 것을 이제 국민들이 우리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을 심판하러 주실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대덕구민 여러분 잘 들으셨습니까? 대덕 재창조를 위해 유능한 박경호 후보를 만나봤습니다. 어떠셨습니까? 믿음직스럽습니까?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